이렇게 할까? 또는이라고 하자. 다음 561? 아니네. 556?
아직도 안 썼어요. 그냥 뭐 A 합집합 B, A 합집합 B요?
A 합집합 B.
요거요?
네.
네, A와 B 합집합이에요. 또는 A 차집합 B 또는 B 차집합 B.
찾아봐요.
다음 5 이하의 자연수 써줍시다. 1, 2, 3, 4, 5. 10 이하의 자연수 1, 2. 이렇게 됐지? 됐죠? F3은 6일 때 집합 A의 임의의 두 원소 x1, x2에 대하여 x1이 x2보다 작으면 x1은 x2보다 커야 한다를 만족시키는 f의 개수. 자, 함수를 완성하는 함수라는 사건은 어떻게 완성된다고?
짝집 모든
다시 함수라는 사건은 어떻게 완성된다고?
모든 수개기.
하나 모든 원소가 짝지.
정의역의 모든 원소가 짝을 지는 사건들인 거지.
예예예. 정말 깊다. 안녕하십니까.
그러면 1, 2, 3, 4, 5라는 원소가 이 문제의 조건에 맞게끔 짝을 지으면 되는 거네.
네.
네.
오케이, good.
됐어요?
음.
일단 얘는 확정돼 있는 거네.
네.
야, 이거 지금 이 현재 합승 가능한 거냐? 불가능한 거니?
불가능.
불가능.
불가능하지. 무조건. 뭐야, 이거는 어떻게 된 거야? 아, 오늘 사장이 기분이 좋은 거야. 야, 오늘은 거꾸로 타. 이런 거지.
큰 놈이 작은 택시 타래. 그 얘기야. 어쨌든 서열은 정해져 있는 거지. 그지? 자, 그러면 얘네들 말이야. 얘네들은 어떤 택시를 탈 수 있나요?
7, 8, 9, 10.
그렇지. 이들은 얘보다는 큰 택시를 타야 되잖아. 따라서 1번, 2번이 탈 수 있는 택시는 7, 8, 9, 10. 그 중에 몇 개의 택시를 찾아야 돼? 두 개.
두 개.
그 두 개의 택시는 순서를 바꿀 수 있다, 없다?
없다.
없다. 순서를 바꿀 수 없으면 순열이다, 조합이다?
좋아.
좋아.
조합이다. 몇 개 중에 몇 개를 골라야 돼?
42.
42.
자, 그래서 정의역의 원소 1, 2는 공역의 원소
엄마.
7, 8, 9, 10 중 2개 택하여 택한다. 택하기만 하면 되지. 순서를 바꿀 수 없으니까 만약에 8번, 10번을 택했다면 1번은 몇 번 택시 타야 돼?
1,
10번.
번.
2번은 8번.
8번.
크기가 반대가 돼야 된다는 거야. 그렇지? 그래서 얘는 따라서 4개, 7, 8, 9, 10, 4개 중에 2개를 선택만 하면 되는 거야. 어차피 순서를 바꿀 수 없으니까. 그 다음 4와 5는 정의역의 원소 4와 5는 공역의 원소 중에 누구누구? 1, 2, 3, 4, 5 중에 2개를 선택하면 되는 거지. 따라서 뭐가 돼? 얘는 5, C, 2 이렇게 되지. 이 두 개의 사건은 동시에 아니야?
아니에요.
동시.
동시지 마.
동시에요.
미친 새끼야.
계약해.
야, 이 미친 새끼야.
나한테 그런 거지 너.
아이씨.
<laughs> 알았어. 속마음이 보여.
아, 나 진짜 너무 나 안 다녀. 안 다녀.
민지가 저렇게 하면서 지금 몇 년째야? 중2부터.
쌤, 저 중1부터
민지도 불쌍하고 민영이도 불쌍하다.
광수도 불쌍해. 광수도 나랑 똑같아.
불쌍해요.
그런 애들을 가르치는 나는?
그래도 쌤은 꼽이라도, 아니 때리기라도 하잖아요.
니네는 나한테 꼽 주잖아 대신에.
그래도 쌤이 우리한테 주는 거 비례하면 뭐 발톱을 떼도 안 되죠.
안 했어.
<laughs> 안 해도 돼.
그러니까 내일 늦으면 때리지 마요. 아.
안 했다니까. 아니, 아니. 아, 진짜 짜증나 죽겠네, 진짜.
좀 죽어봐 좀.
그럼 내일.
왜 짜증나 죽겠다면 죽지도 않아.
아니, 오답을 쓰라며요. 뭘 알아야 쓰던가 하지. 그러면서 또 빨리 지우려고 하고.
입 다물고 빨리 써.
짜증나.
야, 오늘이 금요일 아니 뭐 토요일 뭐 목요일이네?
아이씨.
시간 개념이 없네.
너무 놀아서 그래. 내가 알아 그걸. 너무 놀다 보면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 몰라.
시험 2주 남았.
원장 선생님 예전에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당구에 빠져가지고 당구.
당구? 당구? 아,
만 이틀을 잠도 안 자고 한번 당구 쳐봤어.
와씨.
만 이틀이면은 3일 아니에요?
피곤한지도 모르. 48시간이지. 48시간.
허리도 아프겠다.
응.
물론 그렇게 치지 않. 중간에 짜장면도 먹고 막 이랬겠지.
그 소파에서 자고.
잠은 못 자.
왜?
돈이 걸려 있으니까.
음.
돈 다 묻혔어요?
근데 그때는 진짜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근데 정신 차리고 보니까 이틀이 지나 있었고 요일도 잘 모르겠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따셨어요?
학생 때?
응?
따셨어요, 돈?
땄으면 아마 그 길로 갔겠지.
학생 때?
최악이 그거야. 그 뭐야. 여자들 남편 고를 때 잘 골라야 돼. 어? 보통 근데 남자들이 이렇게 잡기에 능하다는 말을 쓰거든. 막 운동 잘하고 도박도 조금 할 줄 알고 뭐 노래도 좀 하고 막 이렇게 잡스러운 기능들이 좋은 사람들이 있어.
그게 뭐예요?
어?
양아치거든.
근데
너요.
어디다 비교해? 쟤는 개.
오케이.
나 지금 사람 얘기하고 있잖아. 자, 근데 최악이 뭐야? 도박을 좋아하는데 못하는 사람.
음.
패가망신하는 거야, 이거. 도박을 좋아해. 막 성향적으로 도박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어. 막 쪼이고 막 이런 이렇게 막 이렇게 뭐랄까 스릴 있고 막 이런 거를 좋아하는데 도박을 못하는 사람들.
변태 아니야, 그거는?
그런 사람 대부분 이렇게 조금 배포가 작은 사람들이 그래. 근데 그런 사람들 결혼하면 진짜 맨날 돈 끌어다가 막 때리고 이런 사람들 있잖아. 영화에서 나오면 돈 달라고 그러고. 그건 딱 100%. 그나마 도박을 좋아하면서 잘하면 그나마 다행이야. 타짜처럼. 근데 타짜 영화에서도 보지만 그 기술 좋은 사람들 다 나중에 망하고 뭐 이렇게 막 다치고 그러잖아.
근데 다 운빨 아니에요, 근데 그거?
아니거든.
운빨 아니야?
운빨 아니야. 그건 초보 수준의 애들이나 그런 거지
아니야.
아.
다 계산하고 기술로 하는 거기 때문에 운빨이 아니야.
그럼 머리가 똑똑해야 되네.
당연하지. 눈치, 야, 걔는 눈치 백단이야.
당연하지. 당연하지.
그 뭐야, 임요환?
내가 볼 때 거기
아, 임요환 당연히.
임요환은 그 게임으로도 우리나라 최고였지만 지금 뭐 하는지 알아? 포커 대회에 나가고 있어.
그게 뭐야?
지니어스.
도박 있잖아.
음.
그 포커 이거.
잘해요?
오, 걔 우승하고 막, 네?
그 도박을 대회예요? 도박을 대회로 해요?
네, 대회해요.
합법적인 대회.
대회 해요.
살짝 그러니까 스포츠 토토도 프로토가 있듯이.
네.
그럼 페이커도 잘하겠다.
그러니까 진짜 그 임요환은 똑똑한 사람이야.
되게 머리 좋은 사람이야.
페이커는 미친놈이야.
그래서 우승했대요?
1cm 무빙 미친놈.
어, 우승했다고 얼마 전에 내가 본 것 같은데?
어.
그러니까 그거는 어?
돈 엄청 많이 따지 않아요? 돈 엄청 많이 따지 않아요?
아니지. 거기서는 돈을 걸고 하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 칩 같은 걸 가지고 하는 거지.
아, 그
우승하면 상금을 주는 거야.
상금을 주는, 응, 그런 거야.
동그라미?
칩.
그래서 머리가 좋아야 되고 배포도 좀 있어야 되고 그래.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상대방의 패를 읽을 수 있는 게 있어야지.
어, 배관 있었으면 좋겠다.
상대방의 표정이라든가 몸짓이라든가 말하는 것을 통해서 저 사람이 좋은 패를 가지고 있겠구나, 아니구나.
됐다. 심리전.
또는 나도 저 사람에게 내 심리를 읽혀야 되잖아. 그 사람도 나를 읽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때로는 거짓으로 내가 좋은 패가 들어온 것처럼 해야 될 때가 있고 나쁜 패가 들어왔을 수도 있다라는 그걸 보여줄 때가 있고 또 실제로 저 사람이 어떤 패를 가지고 있을까를 추측해내야 되는 거지. 그래서 아주 고도의 심리전을 펼쳐서 그 사람에게 예를 들어서 내가 저 사람보다 조금이라도 좋다라는 확신이 들면 돈을 왕창 걸어서 하는 거고 또 하나는 이게 라운드가 있거든. 그러니까 처음에 한 장을 보고서 하는 게 아니라 일곱 장을 갖게 되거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현재 좋은 세 장을 받았는데 내가 좋아. 근데 저쪽도 세 장을 받았는데 딱 봤을 때 내 패는 좋은데 더 횟수차가 제가 더 받으면 몇 장을 더 받으면 제가 더 좋을 것 같다. 그럼 빨리 기권을 시키는 거지.
어, 나 그거 알아.
돈을 확 걸어갖고.
나 저거 해봤어.
되게 고도의 심리전이야.
애들끼리 부루마블 도너. 재밌어.
어쨌든 도박은 좋은 건 아니야.
근데 부루마블 도너라면 재밌긴 하던데.
아 참, 원장 선생님이 저기 알려줄까? 참? 로또 당첨될 확률 높이는 방법?
네.
뭔데?
평생 똑같은 번호로 로또를 사는 거야.
맞아요, 진짜 싫어.
뭐야?
뭐야, 그러면.
허무하잖아.
언젠가 한번 걸리겠지.
허무한 게 아니라 얼마 전에 그 기법을 써갖고 미국에서 600억인가 받은 사람 광고에 나왔잖아.
아, 이번에 터졌대요?
그 확률이 어느 정도냐면 예를 들어서 로또 확률이 10억 분의 1이면 걔는 10억 분의 2 정도 되는 거야. <laughs> 별 차이는 없어. <laughs> 워낙 당첨될 확률이 적기 때문에 그렇게 한다고 해서 확실하게 높아지는 건 아니지만 확실히 높아지는 건 사실이야.
그래도 당첨되는 사람은 많잖아.
그래서 그 기법으로 쓰는 것 중에 하나가 니네 야바위꾼들 알아?
이게
응, 그렇지. 컵 이렇게 해놓고 컵 안에 무슨 주사위나 이런 거 놓고서는 막 돌려가지고 어디에 있는지 찾는 거.
음.
원장 선생님 어렸을 때만 해도 동네에 그런 야바위꾼이라고 그래서 그 사람들이 이제.